자, 인천 영재학교 2023학년도 7번 꽤 고난이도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설명드리면은 원에 내접해 있는 ABCD에서 마주보는 ABCD가 서로 평행하지 않은 상태이고요. L은 이등분선입니다. 두 대각선의 교점을 F라 그랬고요. ABCD의 중점을 M과 N이라고 하였습니다. 자, 2, 1이라고 그랬죠. 변의 길이는. 자, 문제에서 prime들 있죠. ABCD의 직선 L에 대한 그 대칭점을 찍었는데 제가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C prime, 아유 좀 겹쳐져 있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D prime이라고 그랬고 B prime, B prime도 제가 두 번을 찍었는데 A prime이라고 그랬고요. 문제에서 요게 합동이 되도록 하는 G와 H를 잡았는데 사실은 자, 지금 실전 그림에서는 저게 H와 G가 아래쪽에 있죠. 사실은 위로 갈 수도 있는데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EF 위에 G와 H가 있다고 그랬어요. 그렇기 때문에 G와 H는 요 아래쪽에 있는 점들을 잡았고요. 자, 비율을 계산을 해라고 했는데, 자, 지목한 두 개가 닮음의 위치에 관계가 있습니다. 사실은 요 연장선 위에 A'이 있는 거죠. 간단히 증명을 해보면 핑크각은 저렇게 원 내대각과 같고 대칭성으로는 이렇게 오고, 그러면 A', B하고 CD가 평행이라고 할 수 있고, 자, 저 각은, 자, 왜 같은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요 각은요 BAC랑 같습니다. 그죠? 그리고 합동이므로 여기 각은 요 파란 점으로 올 수 있습니다. 자, 저런 관계가 있습니다. 잘 이해 안 되시면 멈춤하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따라서 닮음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GFE는 일직선에 있게 되고 닮은 비에 의해서 1대 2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저 값은 2가 되고요. 자, 마찬가지 방법입니다. 저 초록색 두 개도 같은 방법인데요. 간단히 설명드리면 저 두 각이 같게 되고 대칭성으로 저렇게 이동해서 AB와 E'D가, C'D가 평행하게 되겠고 남은 두 각이 같기 때문에 닮음 위치가 있습니다. 역시 일직선 위에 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닮은 비가 이게 1대 2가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정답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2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번 문제는 MN과 GH의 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런데 G'H가 저렇게 해서 대칭점이라고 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당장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평행사변형 두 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왜냐면은 요 ABF를 M에 대해서 180도 돌린 그 합동인 삼각형이 이쪽으로 나오게 되겠고요. 역시 요 중점 N에 대해서 요 삼각형에 180도 돌리면은 요거랑 합동이 됩니다. 자, 엄밀히 증명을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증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따라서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요. 자, 두 배인 관계가 있다는 거 간단히 눈치챌 수가 있고요. 그래서 3번 문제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MN하고 EF. 자, 1번에서 뭐라 그랬냐면 저게 GFHE가 그 일직선 위에 있고 F는 전체 중점, H는 또 EF의 중점이기 때문에 변 길이를 저와 같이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초록색 길이는 3K라고 확인할 수 있고, 문제에서 말하는 G'H 대칭성에 의해서 저기도 3K라고 할 수 있는데 중점 연결 정리 2번에서 저기 1.5K잖아요. 따라서 정답은 1.5K분의 3, 2K에서 3분의 4가 되겠습니다.